간만에 이기는 거 봤지? 물론 난 한 거 없어.
이런 식으로. 그 고산자가 아니라 저 좀 봐주실래요? 저 지골님? 제가 지금 무리해야 되는데 얼마 만만한 뭐 하는 거야?
아, 네.
지금 걔 내가 존나 잘해. 존나 잘했어.
아, 앞에 자꾸 막아.
존나 잘해.
키를 넣을 수가 없네.
힘들어요. 어쩔 수 없어요.
간만에
그냥 하세요.
혹시 D는 뭐예요?
D 눌러보세요. 어떻게 되는지. 해보세요. 지금까지 안 하셨다니까 해봐요.
릴리
네. 드릴게요.
아, 형, 2층까지 안 바래. 2층까지 안 바래. 이렇게만.
불담 펴요, 불담.
아, 싫어, 이렇게만. 아, 진짜, 진짜 이렇게만. 나,
정화탄.
아,
아, 안 보여. 드리,
아니 지금 안 찍고 있어요. 조조님이. 아니 개굴님이 정확한
아, 진짜, 진짜, 진짜.
와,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?
형, 부끄러워. 하세요.
아.
와, CC 미쳤다.